안녕하세요, 러플리입니다. 서울시 송파구에서 가장 많이 하락한 아파트 11곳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락률 11위입니다. 서울시 송파구 오금동에 위치한 송파 두산 위브 81제곱 24평형 전용 59제곱입니다. 도보 13분 거리에 5호선 개롱역이 위치했습니다. 총 269세대 2개 동으로 용적률 386%, 건폐율 31%, 최고층 28층에 사용승인일은 2019년 2월 27일입니다. 21년 8월 12억 원에서 22년 11월 8억 6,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중개거래로 3억 3,500만 원, 27.9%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19년 3월에 거래된 가격은 6억 원으로 최근 22년 11월 실거래 가격 기준 2억 6,500만 원, 여전히 44.1% 상승한 상태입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25건 중 101동 27층이 8억 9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14건 중 102동 고층이 4억 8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53.9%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59제곱 27층 2억에 120만원, 24층이 4억 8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총 주차 대수는 283대, 세대당 1.05대로 적당한 편이고 24평형의 월평균 관리비는 20만원 정도 나옵니다. 하락률 10위입니다. 서울시 송파구 장지동에 위치한 송파 더 센트레 73제곱 22평형 전용 51제곱입니다. 도보 27분 거리에 8호선 장지역이 위치했습니다. 총 1139세대 12개 동으로 용적률 203%, 건폐율 17%, 최고층 25층에 사용 승인일은 2013년 11월 1일입니다. 21년 5월 11억 7,500만원에서 22년 11월 8억 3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중개거래로 3억 4,500만원, 29.3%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17년 7월에 거래된 가격은 5억 2,300만 원으로 최근 22년 11월 실거래 가격 기준 3억 700만 원, 여전히 58.6% 상승한 상태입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9건 중 2211동 저층이 8억 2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23건 중 2204동 8층이 4억 원으로 전세가율은 48.7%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51제곱 15층 4억 원, 18층이 4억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총 주차 대수는 1198대, 세대당 1.05대로 적당한 편이고 22평형의 월평균 관리비는 18만원 정도 나옵니다. 하락률 9위입니다. 서울시 송파구 문정동에 위치한 송파파크 하비오 푸르지오 116제곱 35평형 전용 84제곱입니다. 도보 8분 거리에 8호선 장지역이 위치했습니다. 총 999세대 10개 동으로 용적률 599%, 건폐율 55%, 최고층 19층에 사용 승인일은 2016년 9월 29일입니다.
21년 8월 17억 원에서 22년 11월 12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중개거래로 4억 1천만 원, 24.1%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17년 1월에 거래된 가격은 8억 2천만 원으로 최근 22년 11월 실거래 가격 기준 4억 7천만 원, 여전히 57.3% 상승한 상태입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14건 중 108동 중층이 12억 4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12건 중 105동 1층이 6억 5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52.4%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84제곱 13층 7억 5천만 원, 17층이 9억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총 주차 대수는 1399대, 세대당 1.4대로 적당한 편이고 35평형의 월평균 관리비는 25만원 정도 나옵니다. 하락률 8위입니다. 서울시 송파구 장지동에 위치한 송파 위례 24단지 꿈의 그린 70제곱 21평형 전용 51제곱입니다. 도보 28분 거리에 8호선 장지역이 위치했습니다. 총 1810세대 22개 동으로 용적률 194%, 건폐율 17%, 최고층 21층에 사용 승인일은 2013년 11월 8일입니다. 21년 9월 12억 5천만 원에서 22년 12월 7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중개거래로 4억 8천만 원, 38.4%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17년 8월에 거래된 가격은 4억 5천만 원으로 최근 22년 12월 실거래 가격 기준 3억 2천만 원, 여전히 71.1% 상승한 상태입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21건 중 2402동 저층이 8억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34건 중 2404동 중층이 3억 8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47.5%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51제곱 4층 5천에 170만원, 3층이 4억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총 주차 대수는 2080대, 세대당 1.14대로 적당한 편이고 21평형의 월평균 관리비는 17만원 정도 나옵니다. 하락률 7위입니다. 서울시 송파구 잠실동에 위치한 잠실주공 5단지 119제곱 36평형 전용 82제곱입니다. 도보 13분 거리에 2호선 잠실역이 위치했습니다. 총 3,930세대 30개 동으로 용적률 138%, 최고층 15층에 사용 승인일은 1978년 4월 15일입니다. 21년 11월 32억 7,880만원에서 23년 1월 22억 7,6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지만 17년 2월에 거래된 가격은 14억 8천만 원으로 최근 23년 1월 실거래 가격 기준 7억 9,600만 원, 여전히 53.7% 상승한 상태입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121건 중 517동 저층이 22억 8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108건 중 506동 중층이 3억 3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14.4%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82제곱 14층 4억 원, 7층이 5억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총 주차 대수는 2411대 세대당 0.61대로 매우 부족한 편이고 36평형의 월평균 관리비는 25만원 정도 나옵니다.
하락률 6위입니다. 서울시 송파구 가락동에 위치한 가락 1차 쌍용 아파트 81제곱 24평형 전용 59제곱입니다. 도보 9분 거리에 3호선 경찰병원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총 2064세대 14개 동으로 용적률 343%, 건폐율 23%, 최고층 24층에 사용 승인일은 1997년 3월 20일입니다. 21년 10월 14억 7천만 원에서 22년 12월 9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중개거래로 5억 7천만 원, 38.7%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17년 1월에 거래된 가격은 4억 7,500만 원으로 최근 22년 12월 실거래 가격 기준 4억 2,500만 원, 여전히 89.4% 상승한 상태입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20건 중 501동 3층이 9억 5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23건 중 205동 1층이 4억 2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44.2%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59제곱 6층이 4억 4천만 원, 12층이 4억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총 주차 대수는 2022대 세대당 0.97대로 부족한 편이고 24평형의 월평균 관리비는 20만원 정도 나옵니다. 하락률 5위입니다. 서울시 송파구 신천동에 위치한 파크리오 109제곱 33평형 전용 84제곱입니다. 도보 15분 거리에 2호선 잠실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총 6,864세대 66개 동으로 용적률 283%, 건폐율 14%, 최고층 36층에 사용 승인일은 2008년 8월 29일입니다. 21년 10월 25억 2천만 원에서 23년 1월 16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중개거래로 8억 7천만 원, 34.5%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17년 1월에 거래된 가격은 9억 원으로 최근 23년 1월 실거래 가격 기준 7억 5천만 원, 여전히 83.3% 상승한 상태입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31건 중 308동 중층이 16억 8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56건 중 311동 저층이 7억 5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44.6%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84제곱 4층 7억 4천만 원, 12층이 7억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총 주차 대수는 9,766대, 세대당 1.42대로 적당한 편이고 33평형의 월평균 관리비는 29만원 정도 나옵니다. 하락률 4위입니다. 서울시 송파구 장지동에 위치한 송파 파인타운 3단지 104제곱 31평형 전용 84제곱입니다. 도보 14분 거리에 8호선 문정역이 위치했습니다. 총 625세대 10개 동으로 용적률 229%, 건폐율 21%, 최고층 19층에 사용 승인일은 2008년 7월 18일입니다. 21년 9월 15억 원에서 22년 11월 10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중개거래로 5억 원 33.3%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17년 4월에 거래된 가격은 6억 원으로 최근 22년 11월 실거래 가격 기준 4억 원, 여전히 66.6% 상승한 상태입니다. 최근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14건 중 303동 3층이 11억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21건 중 301동 16층이 5억 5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50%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84제곱 2층 6억 2천만 원, 7층이 4억 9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총 주차 대수는 720대, 세대당 1.15대로 적당한 편이고 31평형의 월평균 관리비는 21만원 정도 나옵니다. 하락률 3위입니다. 서울시 송파구 문정동에 위치한 올림픽 패밀리타운 103제곱 31평형 전용 84제곱입니다. 도보 9분 거리에 8호선, 3호선 가락시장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총 4,494세대 56개 동으로 용적률 194%, 최고층 15층에 사용승인일은 1988년 12월 21일입니다. 21년 9월 21억 원에서 22년 12월 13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중개거래로 7억 6천만 원, 36.1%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17년 12월에 거래된 가격은 6억 5천만 원으로 최근 22년 12월 실거래가격 기준 6억 9천만 원, 여전히 106.1% 상승한 상태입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8건 중 233동 13층이 14억 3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36건 중 303동 3층이 5억 원으로 전세가율은 34.9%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84제곱 7층 5억 700만원, 14층이 6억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총 주차 대수는 4,494대, 세대당 한 대로 조금 부족한 편이고 31평형의 월평균 관리비는 22만원 정도 나옵니다. 하락률 2위입니다. 서울시 송파구 풍납동에 위치한 현대리버빌 2지구 87제곱 26평형 전용 59제곱입니다. 도보 13분 거리에 8호선 강동구청역이 위치했습니다. 총 384세대 4개 동으로 용적률 319%, 건폐율 30%, 최고층 19층에 사용 승인일은 1999년 11월 30일입니다. 21년 12월 10억 7천만 원에서 22년 9월 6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중개거래로 3억 8천만 원, 35.5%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17년 3월에 거래된 가격은 4억 2천만 원으로 최근 22년 9월 실거래 가격 기준 2억 7천만 원, 여전히 64.2% 상승한 상태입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3건 중 308동 10층이 9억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한 건으로 308동 2층이 4억 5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50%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59제곱 2층이 2억 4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총 주차 대수는 390대, 세대당 1.01대로 부족한 편이고 26평형의 월평균 관리비는 21만원 정도 나옵니다.
하락률 1위입니다. 서울시 송파구 가락동에 위치한 헬리오시티 84제곱 25평형 전용 59제곱입니다. 도보 8분 거리에 8호선 송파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총 9,510세대 84개 동으로 용적률 285%, 건폐율 19%, 최고층 35층에 사용 승인일은 2018년 12월 28일입니다. 21년 9월 20억 9천만 원에서 22년 12월 12억 6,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중개거래로 8억 2,500만 원, 39.4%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해당 평형의 분양가는 7억 원으로 최근 22년 12월 실거래 가격 기준 5억 6,500만 원, 여전히 44.6% 상승한 상태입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72건 중 409동 고층이 14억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92건 중 215동 저층이 6억 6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47.1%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59제곱 7층이 6억 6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총 주차 대수는 12,602대, 세대당 1.3대로 적당한 편이고 25평형의 월평균 관리비는 19만원 정도 나옵니다. 구독을 하시면 더 많은 주택의 정보를 빠르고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